세티 언박싱 해볼게요. 수많은 비닐백들 고무줄로 묶여져 있네요. 요게 아마 태양을 나타내는 컴포였을 거예요. 그리고 요거는 제가 용어를 까먹었는데 데이터 토큰? 그런 용어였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하나만 꺼내서 자세하게 보여드리면 앞뒤가 똑같습니다. 옆면에 뭔가 조금 이렇게 튀어나왔는데 이게 원래 그렇다고 하네요. 이 게임은 1명부터 4명까지 가능하기 때문에 총 4가지의 색깔 component가 있어요. 요거는 녹색 플레이어의 데이터 토큰, 그리고 얘가 위성 component였나? 그랬던 것 같아요. 그리고 얘는 이제 점수 트랙이랑 명성 트랙에 올라가는 마커예요. 이 마이크 같은 게 명성 트랙에 올라가는 거고요. 얘가 점수 트랙에 올라가는 마커입니다. 얘가 마찬가지로 이제 명성 트랙에 올라가는 마이크처럼 생긴 component, 얘는 위성 component, 그리고 얘는 데이터 토큰, 앞뒤가 같아요. 그리고 점수 트랙에 올라가는 마커입니다. 자, 얘는 점수 트랙에 올라가는 마커, 얘는 위성 component가 맞을 거예요. 명칭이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긴 했는데, 그리고 명성 트랙에 올라가는 마이크처럼 생긴 component, 그리고 데이터 토큰입니다. 자, 보라색 위성 component, 데이터 토큰, 점수 트랙에 올라가는 마커, 명성 트랙에 올라가는 이제 마이크처럼 생긴 component. 이제 세티 카드고요. 얘는 1인플용인지는 한번 봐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얘가 기본 카드였을 거예요. 녹색 플레이어의 기본 카드, 보라색 플레이어의 기본 카드, 주황색 플레이어의 기본 카드, 회색 플레이어의 기본 카드. 이제 나머지는 그냥 카드입니다. 그래서 게임은 기본적으로 메인 액션을 하면서 게임을 진행하는데 중앙 좌측에 있는 게 이제 이 카드의 비용이고, 어떤 카드는 패시브처럼 이용 가능하고요. 어떤 카드는 일회용, 어떤 카드는 이제 게임 종료할 때 보너스를 주는 그런 카드가 있고요. 그리고 원한다면 카드를 버리고 좌측 상단에 있는 보너스를 받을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잘 보시면 하단에는 이제 설명이 다 있어요. 그리고 모든 카드마다 이제 수입 카드라고 라운드가 시작할 때 자원을 받을 때 거기 밑에 들어가면은 해당되는 자원을 더 받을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세티는 실제로 있는 프로젝트를 기반으로 한 게임이라고 해요. 그래서 이런 프로젝트가 실제로 있었고, 아직 제가 그 원문을 이제 그 글을 읽어보진 않았는데 대충 그렇긴 했습니다. 그리고 카드는 거의 200장 정도 됐던 걸로 기억해요. 196장인가? 그래서 조금 빨리 넘겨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카드 뒷면은 모두 이렇게 생겼고, 이제 시작 카드, 그리고 이 카드만 다르게 생겼네요. 이미지가요.
그리고 카드는 외계인 카드가 있어서 이제 일반적인 카드 말고도 효과가 더 좋은 외계인 카드가 여러 종류가 있어요. 그리고 외계인은 총 4가지 종류가 있던 걸로 기억하고요. 그 외계인마다 각기 다른 이제 효과와 능력이 있습니다. 얘는 1인플 모드인지 한번 봐야 될 것 같아요. 카드 뒷면. 외계인 카드는 각자 다르게 생겼네요. 그리고 요거는 일반 게임 카드고 얘는 뭔지 모르겠어요. 자, 얘는 펀칭 보드. 뒷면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1인플 전용인지 아닌지는 한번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얘는 보드판이고요. 보드판 위쪽이라고 해야 될까요? 그래서 게임은 총 5라운드 동안 진행되게 되고요. 여기에 기술 타일이 전부 놓이고, 여기가 명성 트랙이고, 여기가 점수 트랙이고, 여기가 이제 공전을 하게 되는 그런 트랙입니다. 그래서 뒷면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제 이게 보드판 중앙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이제 가운데 태양이 놓이고요. 그 주위로 이제 보드판을 꽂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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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행성들이 나타날 겁니다. 그리고 점수 트랙이 가운데 있습니다. 뒷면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요거는 외계인에 관한 참조표인 것 같아요. 그래서 엑셀티안에 대한 설명, 요거는 센타우리안에 대한 설명, 얘는 오무아무아에 대한 설명, 요거는 어노말리라는 외계인에 관한 설명입니다. 얘는 마스카마이트라는 외계인에 대한 설명. 외계인이 총 5종류가 있군요. 4종류가 아니고요. 제가 잘못 알았습니다. 뒷면은 요런 게 뒷면에 더 설명이 있습니다. 뒷면에도 마스카마이트에 대한 설명, 어노말리에 대한 설명, 오무아무아에 대한 설명, 센타우리안에 대한 설명, 엑설티안에 대한 설명. 그리고 요거는 플레이어별 참조표인 것 같아요. 그래서 아이콘 설명, 그리고 주요 행동, 그리고 프리 액션에 대한 행동, 라운드 종료, 패스에 관한 설명.
그리고 뒷면에는 이제 금색 점수 타일과 탐사선 기술에 대한 설명이 있네요. 그리고 컴퓨터 기술, 망원경 기술들. 기술 타일에 대한 설명, 정확하게는 금색 점수 타일은 이제 게임 종료의 이제 공동 경쟁 미션 타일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참조표는 총 4장 있습니다. 세티 게임 규칙서입니다. 여기 보시면 QR코드를 찍으면은 규칙 설명 동영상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규칙서는 체코게임즈 공식 홈페이지에서 다운로드 받으실 수도 있습니다. 여러 가지 언어로 설명서가 올라가 있습니다. 이게 보드판 아래쪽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거예요. 뜯어지네. 그래서 각종 행성이 있고요. 밑에 금색 타일이 아까 말씀드렸던 경쟁 타일이라고 보시면, 경쟁 게임 끝날 때 누군가 가장 많이 들어가고 그런 경쟁 타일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좌우 위쪽에 이제 외계인들이 출몰할 겁니다. 게임을 진행하다 보면요. 그리고 뒷면은 뜯어지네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펀칭 타일이고요. 얘가 크레딧, 얘가 에너지 토큰, 얘가 이제 바깥쪽에 놓이는 그 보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까 태양계를 중심으로 끼우는 이게 플레이어별 100점 토큰. 그리고 여기도 새로운 행성이 있고 뒷면은 마찬가지로 요거는 점수를 뜻하고요. 그리고 이제 각종 뭐 다른 행성도 있고 뒷면은 아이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100점 뒤에는 200점이 표시되어 있습니다. 2점 뒤에는 역시 2점이 표시되어 있고요. 이제 각 플레이어별 보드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우측에는 에너지 토큰 있고요. 요게 1인플용 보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얘를 접으면은 이제 그냥 보통 경쟁 모드 할 때의 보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런 게 총 4개 있습니다. 말씀드렸던 외계인 타일, 요게 선마커고 요거는 1인플용인 것 같아요. 요거는 기술 타일, 요거는 외계인 타일, 뒷면은 요렇게 생겼습니다. 또 외계인 타일, 그리고 요거는 한번 봐야 될 것 같고요. 요게 플레이어별 뭔가 나타내는 표식 마커, 기술 타일, 그리고 요거는 뭔지 잘 모르겠습니다. 사실 뒷면은 요렇게 생겼습니다. 그리고 요게 그 보드예요. 아까 그 태양을 중심으로 이렇게 도는 그 보드판이 있다고 했죠? 얘를 끼워서 돌릴 거예요. 그래서 지구 있고 금성, 수성, 뭐 화성, 목성, 토성 이렇게 있고 얘는 외계인 행성입니다. 뒷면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요거는 뭐에 쓰인지 모를 스티커가 있네요. 자, 이제 promo를 보여드릴게요. 얘는 promo 명왕성 카드입니다. 이제 세티 LED 전구 사용 설명서고요. 얘를 그 태양 둥근 컴포에 넣어서 이제 밝혀준다고 합니다. 이상으로 세티 언박싱 마칠게요.